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 오늘도 신통방통한 얘기 하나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아미토베스라는 건데, 아 참, 우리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주사제를 굉장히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네이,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와 강아지 카페에 있거든요. 세모고라고도 하고 세모고 강이라고도 합니다. 어, 주사제 아마 가장 많이 소개해주고 집사님이 방구석에서 직접 주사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고 습득시켜드리고 또 싸게 치료하는 방법들 알려드리는 곳이니까 어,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그리고 카페에서 잘 활용하시면은 어, 이게 삼위일체가 될 겁니다. 예수쟁이들이 얘기하는 삼위일체 씨부리는 건 아니고요. 어, 아미토베스라는 걸 그때 많이 소개해드려갖고 어, 아마 아미토베스는 여기서 끝날 것 같습니다. 약 이제 더 뭐라고 하냐, 이게 약 다 써버렸거든요. 오늘은 간에 좋은 주사제인데 어, 그냥 맞아도 좋은 주사제인 주사제입니다. 단 주사제이기 때문에 꼭 아픈 경우라든지 피하수액 같은 거 하는 경우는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어, 남들이 주사 놓으니까 나도 따라 해야지 뭐 그런 건 하지 마시면 그 유행 탓이 안, 하면 안 됩니다. 어, 주사 놓는 게 힘들어서 적극적으로 추천하긴 했는데 또 남들 놓는데 나만 안 놓는 거 하면 안 되고요. 어, 약도 있으니까 주둥이로 먹는 것도 편한 게 많으니까 상황에 맡겨주시고 피하수액 하시는 경우에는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준비물이 똑같고 이거 하나만 더 타면 되는 거라서 하고 어, 집에서 방구석에서 백신 놓으시는 분들도 똑같이 피하러 하니까 하고요. 타우린 F인데 타우린은 항상 우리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보조제 중에 하나고요. 사람도 좋아하고 강아지도 좋고 개도 좋고 어, 고양이도 좋습니다. 인간들은 박카스 처먹, 주워 먹거든요. 어, 박카스 되게 맛있는데요. 박카스 처먹는 이유가 타우린 처먹으려고 하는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타우린 들어있는 거 어, 카페인이랑 박카스 이렇게 먹는 거거든요. 고양이는 타우린이 고양이 비타민이죠. 항상 얘기하는데 우리가 타우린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하고 듬뿍듬뿍 먹여라. 길냥이들도 많이 주면은 면역이 좋아지고요. 어, 타우린이 고양이는 부족하게 되면은 인간하고 달리 그 눈 실명할 수도 있으니까 어, 하고 타우린이 부족한 고양이들도 이 주사 맞히면 좋고요. 어, 이 주사는 다른 것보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음, 허약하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간이 좀 나쁠 경우에 놓으시면 좋습니다. 간에 좋은 것들을 좀 모아놨습니다. 보시면은 간 기능 항진 및 해독제라고 돼 있고, 어, 사람은 맞으면 안 되는입니다. 이건 동물용 의약품인데 모르겠어요. 전쟁이 나고 약이 없으면 이거 맞아도 상관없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인간들은 좋은 거 있으니까 사람 거 쳐맞고 간 기능 항진 및 해독제로 돼 있고요. 어, 동물들 그려있죠. 소, 돼지, 말, 닭, 양 다 맞을 수 있고 개, 고양이, 가축 그렇게 맞을 수 있습니다. 삼양 애니팜이라는 곳에서 나와 있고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주사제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바닥에는 언제 제조됐는지 하고 이천이십삼 년 공사니까 일 년 조금 더 됐습니다. 어, 타우린 F인데 F는 뭐라고 씹으는 건지 모르겠고요. 어, 효능 효과는 간 기능 항진, 간 경병, 지방간, 어, 하고 기생충으로 인한 간염 등 어, 돼 있고요. 어, 어, 용량용법은 어, 일일 일 회 피하 또는 정맥 내 주사하시고, 어, 또는 수액에 같이 섞어 마셔도 상관없습니다. 대동물 이십에서 오십 밀리리터라는 거는 큰 동물들, 소, 가축, 말 그런 것들이고요. 어, 중동물 오에서 십 밀리리터라는 건 산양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양, 그것도 크긴 크거든요. 대동물은 확실한데 중동물, 소동물은 약간 그 비교할 때가 애매한 게, 어, 중동물에 고양이나 강아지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어떨 때에는 이게 빠지고 산양 같은 게 들어가고 소동물에 고양이, 강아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또 어디에서는 소동물을 그 햄스터라든지 기니피그 같이 아주 작은 요만한 것들, 뭐 개고양이 또 중동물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용량용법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세모고에서 추천한다면 그냥 평균 한 일 씨씨, 일 밀리리터 정도, 개 고양이 정도 오 킬로그램 정도 어, 전후면 일 씨씨 정도 전후로 해서, 어, 조금 줄인다면 한 영 점 오 씨씨, 좀 많게 한다면 이 씨씨, 이 밀리리터죠. 그 사이에서 평균 일 씨씨 전후로다가 하루에 한 번 정도 피하 수액 놔주시면 되고요. 타우린 들어있습니다. 음, 타우린에프 주사액 오십 밀리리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게 재밌는 게 오십 밀리리터 용량도 까봤습니다. 용량도 오십 밀리리터지만은, 음, 타우린도 오십 밀리리터 들어있어요. 어, 그러니까 일 밀리리터 중에 타시, 타우린이 오십 밀리그램 들어있거든요. 진짜, 어, 어바웃로 오십 밀리리터니까 오십 일 정도 주사는 나올 수 있는데 로스가 생기기 때문에 한 사십 며칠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주사제는 이렇게 놓다 보면 로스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십 밀리리터라고 꼭 오십 회, 어, 일 밀리리터씩 오십 번 놓을 수 있는 건 아니고 한 사십오나 사십칠 정도, 사십오 정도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반 정도 놓고요. 매일 놓으시면 되거나 아니면은 격일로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주사제는 항상 개봉 후 가장 빨리 쓰시면 좋고, 어, 여기 보시면은 그 뚜껑 닫혀 있거든요. 거기에 까서 쓰시면 됩니다. 준비물은 특별히 필요한 건 없고요. 주사 놓을 수 있는 주사기 하나, 그리고 여분의 바늘 있으시면 됩니다. 왜 여분의 바늘이 필요하냐면, 어, 빼낼 때 주사기에 있는 그 유침 주사기 사셔갖고, 어, 하고 여분의 바늘 요런 거 백 개 하고 이십칠 밀리미터 돼 있거든요. 요런 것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사액은 항상 흔들어 주시고요. 어, 요 부분이 따고 나서는 손이 안 대셔야 됩니다. 한번 따시고는 요 부분, 그 주사 찔리는 부분은 손을 안 대시고, 어, 소독만 가끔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 항상 주사액은 흔들어 준다. 빼기 전에 이거든요. 그리고 요 주사 빼는 부분을 손으로 안 만든다.
이 부분을 빼놓고 소독은 가끔씩 매일 어, 빼기 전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부분만 손으로 안 대시면 됩니다. 손 들어주시고, 주사액은 기본적으로 그냥 한 달하고, 개봉 후는 여기에 있는 유효기간이 아니라 개봉 후 날짜를 여기다 적어 놓으셔갖고 육 개월 내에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씨씨를 한번 뽑아내 볼까요? 색깔은 이렇게 노랗게 나왔고요. 이 씨씨 뽑아서 음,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나눠줄 겁니다. 한 마리한테는 피하 수액으로 놔줄 거고요. 또 다른 한 마리한테는 음, 수, 수액으로도 놔주겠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몇 가지 성분이 있는데 그거 한 번만 다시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음, 아미노 에탄 설폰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오십 밀리리터, 요게 타우린이에요. 여기 보면 타우린이 제목엔 타우린인데 아무리 찾아봐도 성분에 타우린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아미노 에탄 설폰산이 타우린이고, 음, 비타민 비 투가 있거든요. 그리고 니코틴산 아미드인데 요게 비타민 비 쓰리고요. 어, 디엘 메티오닌은 간 해독에 가-, 아주 중요한 성분이긴 합니다. 고양이는 이게 굉장히 필요한데, 어, 그 방광염 치료제입니다. 특히 수컷 고양이 struvite에서는 디엘 메티오닌을 먹으면은, 어, 뇨가 산성화돼 갖고 안에 있는 결석들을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디엘 메티오닌은, 어, 간 해독제이면서 수컷 고양이, 어, 방광 치료제니까 만일 방광염 있는 수컷 고양이들은 요거 맞추면 도움이 되겠죠. 주사 같죠. 그리고 덱스트로스라는 거 있고요. 티아민 질산염이라는데 요거 타이아민 질산염이라고도 하는데 요게 비타민 비 원입니다. 그리고 판토텐산 칼슘인데 이건 칼슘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비타민 비 파이브거든요. 요 정도 돼 있고, 뭐 주사용수 섞여 있어야 되고 아황수소 나트륨 같은 거는 그냥 섞여 있는 거니까 상관없어서, 어, 비타민 비 복합제하고 타우린 섞여 있어서 간에 좋은 것들, 간 해독에 좋은 것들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간 나쁜 경우에는 요걸로 맞춰주셔야 되고, 어, 만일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면 간 나쁜 경우는 요 타우린 좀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냥 종합적으로다가 기운이 없을 때는 아미토 맞춰주시면 되고요. 빈혈이 있다 그럴 때는, 어, 코비콤 주사제, 빈혈일 경우에는 코비콤 주사제 맞춰주시면 됩니다. 겹치는 성분도 있고 다른 성분도 있어요. 빈혈일 경우에는 코비콤 주사제가 좋다. 그리고 세모고는 카라실 많이 소개해드렸죠. 카라실. 카라실도 좋은 점은, 어, 이게 비타민 B, 아니, 비타민 비 쓰리도 있지만은 이것도 타우린 주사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맞추셔도 되고, 타우린 쓸 때는 근데 집중적으로도 간에 좋은 성분들, 비타민 비 파이브 성분들 복합체가 들어있으니까, 어, 요거를 쓰시고, 카라실은 이제 기운 빠지고 식욕 없을 때 주로 쓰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주사제들이 있으니까 되고, 어, 항상 주의할 점은 항상 흔든다. 주사액 뽑기 전에 요 주사 뽑는 부분을 절대로 손으로 만지지 않고 소독을 해준다. 소독, 그 소독 알코올 솜이나 알코올로다가 주사 방식은 백신 맞힌 거랑 똑같이 피하 주색이나 피하 수액에 섞는다. 용량용법은 평균 일 씨씨 또는 일 밀리리터 정도를 놓으시는데, 어, 약간 줄인다면 영 점 오 씨씨나 영 점 오 밀리리터, 좀 많게 한다면 이 씨씨, 이 밀리리터 정도에서 평균 일 씨씨 전후로 잡아서 고양이 강아지 오 킬로그램 정도 전후, 어, 우리 집 고양이는 뭐 칠 킬로그램가 될 수도 있고 팔 킬로그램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크게 신경 쓰시지 마시고 그 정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간에 좋은 것들 세모고 하면은, 음, 간 치료는 인간 간 치료뿐만 아니라 모든 간 치료는 우리가 제일 잘하니까, 어, 오셔서 공부하시면 되고요. 피하수액은 요런 거, 어, 하트만에다가 섞어서 해줄 거고요. 동의가 맞을 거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기운이 빠져서 언제 돼질지 모르니까 살 때 살더라도 심 좀 내리라고 하고 있고, 피하수액 준비물은 요 정도 합니다. 그리고 어, 사람용, 저기 그 의료용 반창고예요. 의료용 반창고하고 쓰리웨이 스톱콕이라는 걸 써가지고 감염이 안 되고 감염보다는 사용하기가 편하거든요, 요게. 그리고 오십 씨씨 주사기 하나 있으면 됩니다. 오십 씨씨 주사기 하나 있으면 되고, 어, 실리마린, 실리포스 같은 것들, 간에 좋은 것들, 사메탁 같은 것들하고 먹으시면 되고요. 요거 하나 넣으시면 되고요. 바늘에다가 쓰리웨이 스톱콕 붙이는 법 한번 또 만들어 보여드릴게요. 이, 이, 꼬다리 빼가지고 돌려 끼면 되는데, 돌려 끼면 되는데, 이거 돌려 꼈다고 안 빠지는 게 아니라 빠질 수 있거든요. 이거 바늘. 그러니까 여기다가도, 어, 저기 뭐야, 테이프 돌리셔야 됩니다. 어, 나사식으로 해서 안 빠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흔들흔들 합니다. 그래서 바늘과 쓰리웨이 스톱콕도 붙여야 되고, 쓰리웨이 스톱콕 꼽은 바늘하고 수액도 같이 붙여야 됩니다. 바늘은 소프제 오십 씨씨 오십 밀리리터고 유침 바늘입니다. 바늘이 없는 주사기도 있고 바늘이 있는 것도 있는데 바늘이 필요한 걸 쓰셔야 되거든요. 요때 써야 되니까. 그리고 하트만 수액이라고 그래서 이런 색깔은 항상 이렇게 오렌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해질 수액입니다. 요거는 하트만 수액은 전해질이고, 일반적으로 엔에스 영 점 오 많이 쓰는데 세모고가 하트만 전파하고 나서 요새는 동병도 많이 어, 하트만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거는 혈액 검사에서 전해질 검사를 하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안 될 경우에는 그냥 눈대중으로 하셔도 방법이 없어요. 자, 수액하고 바늘하고도 연결해야 되고요. 바늘하고 쓰리웨이 스톱콕하고도 연결해야 돼요. 요거, 요것만 달랑 해 놓으시면 안 되거든요. 이것도 나사식이라고 그래도 나중에 빠집니다. 그래서 공기가 안 통하게 똘똘똘똘 잘, 고정도 중요하지만 공기도 안 통하게 똘똘똘똘 잘 매. 어, 그리고 이건 반창고 일반적인 굴러다니는 그 의료, 저기 산업용 아니고 스카치 테이프 아니고 이건 의료용입니다. 의료용 반창고. 약국에서 파는 거거든요. 사람 다쳤을 때 여기다 붙여도 상관없어요. 또 의료용이니까 안전합니다.
의료용 테이프로다가 의료용 스카치 테이프 쓰리엠 거거든요. 반, 저거 뭐야, 반창고 쓰시면 되든지 아니면 의료용 쓰시면 되고, 스카치 테이프 아닙니다. 어, 수액과 바늘 부분, 바늘 부분과 쓰리웨이 스톱콕 다 통일해서 꼭 둘러 매셔야지 한쪽만 달랑 하시면 나중에 빠져요. 그리고 공기 안 통하게 꽉꽉 밀착해 주시고, 주사기에다가 이 씨씨만 어, 타우린을 좀 넣고 동이한테 수액을 해야 되는데 어저께 동이의 수액을 못 해줬어요. 바빠갖고 하루에 두 번씩 해줘야 되는데 두, 한 번도 못 해줬습니다. 아새끼들 지금 밥 처먹이는 것도 바쁘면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나머지 요 이 씨씨는 다른 아새끼 하나씩 붙잡아 갖고 놔보겠습니다. 수액 이렇게 돼 있고요. 노란 색깔 돼 있죠. 오줌 색깔이네요. 비타민 B 복합체가 보통 이런 색깔입니다. 딱 전형적인 비타민 B 복합체 색깔이고, 이렇게. 그리고 수액을 항상 그냥 세팅해 놓고, 어, 쓰리웨이 스톱콕이랑 바늘 달아 놓고 항상 여기다 붙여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장에다가. 그래서 언제든지 떼게 하고, 뺄 때는 요거 길 막은 다음에 빼면은 수액이 안 나오거든요. 길 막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냥 꼬다리 쫙 해놓으면 되고, 요거 갖고 조심을 하시면 수액이 나오게 맞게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쓰리웨이 스톱콕입니다. 어, 밑으로 뽑으셔도 되고 옆으로다가, 여기도 옆으로다가도 뽑으셔도 상관없어요. 이제 아새끼 잡으러 가겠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주사를 놓으려면 나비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나비침인데, 요건 이십사 게이지 사프라이라는 브랜드의 이십사 게이지 나비침이고, 요건 사프라이의 이십삼 게이지인데 오른쪽 게 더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데 요게 더 두껍습니다. 이십삼이니까 숫자가 낮으니까 더 작, 작을 거라 생각하는데 바늘의 구명은 그 숫자가 반대입니다. 그래서 이십삼하고 집사님들은 이십사 지 놓으시고요. 어, 신속하게 놓고 숙달된 조교는 이십삼 지를 놓고 우리는 이십삼 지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액을 섞었을 때는, 수액에 대해 약하게 섞었을 때는 아프거든요. 그래서 어, 또 빨리 놔야 되니까 이십삼 지를 특히 선호해요. 자꾸 이 빨간 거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거는 집사님들 아플까봐, 아새끼들 아플까봐 요거 소개해드리는 거고, 우리는 이십삼 지를 거의 씁니다. 크든 작든 숙달된 조교. 그리고 주의할 점, 이십이 지나 이십일 게이지는 쓰면 안 되고요. 그건 꼭 되기 직전에 뭐 한 번 쓰는 거고, 매일 맞는데 어, 대바늘로 찌르면 아새끼가 왼수됩니다. 그리고 알코올 스왑 하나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출동하겠습니다. 에구만이나. 음, 동이고요. 오늘의 주인공 동이 맞습니다. 그리고 수액을 좀 편하게 놓기 위해서 다이소에서 산 이천 원짜리 실리콘건을 이용하면 오십 씨씨 주사기가 딱 장착돼서 적은 힘으로다가 집사님 혼자 하실 수 있고요. 동이는 수액을 잘 맞기 때문에 그냥 맞히시는데, 지랄 육갑하는 아새끼들이 있을 경우에는 어, 수건, 뭐 그 담요 있지 않습니까? 고양이 담요 같은 거로다가 달달달달달 말아갖고 오셔도 되고요. 포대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세요. 우리가 그걸 잘 안 쓰는 이유는 주사 그냥 딱 대면은 이렇게 가만히 있거든요. 좋아서. 그래서 포대기를 안 쓰니까 포대기나 담요 같은 걸로 다 돌돌돌 말아서 쓰실 분은 꼭 하십시오. 주사 놓을 부위에다가 알코올스왑을 삭삭삭삭삭삭삭 골고루 발라줍니다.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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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삭삭삭. 피하 수액이라는 거는 피하에다 놓는 주사고, 백신도 똑같고요. 음, 주사 놓는 방향은 대가리부터 몸통으로, 몸통에서 대가리든 또는 옆이든 횡이든 사십오든 사방팔방 아무 상관없으니까 집사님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피하 수액이라는 건 이렇게 피하를 떨면은 근, 피부가 늘어나거든요. 그 사이에 놓는 거고, 근육이라는 건 근육에 놓는 겁니다. 피하 수액은 이렇게 쭉 들고 수평 살짝 숙여서 놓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육에 절대 놓으시면 안 되고, 따끔. 동이가 지금 주사 잘 맞고 있습니다. 이 약이 좀 덜 아픈 것 같은데요. 요거는 동이가 이, 이 삼 주에 한 번씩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기 때문에 당뇨가 올 수도 있고 간이 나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대비해서 어, 간에 좋은 것들 좀 주사 먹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삼 회는 이틀에 한 번씩이나 하루에 한 번씩 매일 먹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실리포스나 뭐 실리마린 하나만 추가하면 되긴 되거든요. 타우린이 어차피 매일 먹이기도 하는데 주사로 놓으면 또 좋긴 좋죠. 이런 식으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아서 찝찝하는데 안 맞을 수도 없고 죽기 전까지 좀 편하게 있으라고 스테로이드 주사를 삼 주에 한 번씩 맞춰줍니다. 원래 이 주 지속인데 그 텀을 길게 둘수록 좋죠. 스테로이드 자주 맞으면 안 좋은 거 어쩔 수 없이 맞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애가 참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참고 안 될 때 맞히는데 보통 한 삼 주까지는 버티더라고요.
주사 벌써 다 넣고 한 손으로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주사 다 놨어요. 이렇게. 다음은 그냥 피하로 놓는 방법인데요. 이때는 어, 주사액을 뽑은 주사기를 교체해 줍니다. 작은 바늘 있는 것들 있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별도로다가 어, 이런 거 사셔가지고 이십칠 게이지가 가장 작을 겁니다. 이십오도 되고 이십육도 되고 이십칠도 되는데 마침 지금 손에 잡힌 게 이십칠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이십육이나 이십칠 정도면 하고요. 백신에 들어있는 주사기가 이십육 게이지입니다. 이십칠이라는 거는 바늘의 굵기 수준인데 아주 작은 거거든요. 그래서 고양이가 덜 아픈 거거든요. 교체해 주시고 되고, 그리고 주사기 바늘 다 일회용입니다. 주사기 바늘 다 일회용이에요. 마루타로 앙팡이가 잡혀갖고요. 앙팡이는 몸이 약해요. 잔병치레가 많고 한 살도 안 됐는데 아파서 지금 이것저것 주사 먹이고 있습니다. 아이씨, 자빠져자 아가씨. 일로와, 일로와, 주책 떨지 말고. 일로와. 응. 자, 끝. 앙팡이 몸이 약해서 간 좋은 타우린에프 주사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사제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어, 간이 나쁠 때 먹이는 거니까 간 보조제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이 타우린을 주사로 좀 맞은 거고요. 타우린하고 먹는 타우린하고 비타민 B 복합제 요거를 주사로 맞은 거고, 어, 이것도 같이 또 입으로 다 넣어주면 좋고요. 그리고 실리 밀크티슬 간에 좋은 거, 그리고 삼회도 간에 좋죠.